네, 안녕하세요. 블루레몬입니다. BJ 블루레몬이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어요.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안에 보면 전원, 뭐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초점, 이렇게 온오프가 있는데 키게 되면 파란불이 오면서 진동이 와요. 이렇게 끌 때도 진동이. 근데 여기 안에 들어보시면, 잠깐만요. 들어보시면, 자, 이걸 들어보세요. 아휴. 들으셨죠? 이렇게 했는데 막 들리는 것도 좋아요. 뭐 이렇게 진동이 오는데 막 들리는 것도 좋고, 뭐 괜찮은 제품인데 이게 35,000원에서 했었어요. 이건 LG 거도 삼성 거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중고 건데 잘 들려서 좋아요. 그래서 LG, 삼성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고, 자, 참고 대구 스타디움. 서울이나 다른 곳에서 사신 분은 대구까지 와야 하지. <laughs> 아니면 거기서 LG로 사요, 정품으로. 근데 제 거는 디자인도 좋아요. 뭐 이렇게 자석, 이거는 이렇게 자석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어진 자석이 있어요. 그래서 꽂게 되면 들어가요. 자, 여기까지 리뷰해봤고요. 자, 35,000원에서 아빠가 사오셨는데 이거 아빠가 카드가 있어서요. 그걸로 할인해서 28,000원에 샀어요. 아시겠죠? 빠이!